강제노동 피해를 전면 부인했던 육십오 년 한일협정, 피해자들은 직접 전범기업에 소송을 제기했습니다.
그 사람들은 일본 사람들이지 너네 나라 사람들 아니다. 강제 동원된 명단을 가져와 봐라. 그래야 내가 이야기해 줄 수 있다. 위안부가 어디 있었냐라고 하면서 그 피해 사실을 전면 부인해버립니다. 그리고 그 이후로 한 번도 강제 동원이 협상 내용에서 의제가 돼서 논의돼 본 적이 없어요. 반인륜적 전쟁 범죄, 아동의 강제 노역에 관한 불법행위에 의한 손해배상 문제는 한 줄도 거론되지 않고 있죠.
근로정신대에 대해서 알고 있나요? 일제강점기 시대 일본에 끌려가 군수공장 등에서 강제 노동 착취로 피해를 본 사람들입니다. 전쟁으로 부족한 노동력을 충원하기 위해 새빨간 거짓말로 조선 소녀들을 현혹해 임금을 지불하지 않았습니다.
언니 뭐, 뭔 돈을 받아. 일본 집에서 가서 있으면 그가 주소가 다 있으니까 다 보내준다고.
소송은 소송으로서 승소한 그 개인만을 보호하게 돼 있습니다. 결국은 포괄적인 문제 해결이 안 된다는 것이죠. 양금덕 할머니 등 다섯 분이 대법원에 승소 판결을 했지만 나머지 수백, 수천 명의 강제동원 피해자들, 수만 명의 강제동원 피해자들은 아무도 그들의 피해를 배상해주고 있지 않습니다. 결국은 그걸 하기 위해서는 일본 정부, 일본 기업, 그리고 우리나라 정부가 나서서 포괄적인 문제 해결 노력을 해야 되는데 피해 해결이 만만치 않은 거죠. 그래서 어쩔 수 없이 힘들고 멀고 어, 지난한 일이지만 소송을 할 수밖에 없었습니다.
강제동원 피해자들과 근로정신대 할머니와 함께하는 시민모임, 민주사회를 위한 변호사 모임 광주 전남지부는 함께 소장을 제출했습니다. 이천십팔 년 대법원에서 처음으로 이 근로정신대 피해자들에 대한 배상 책임이 확정되었습니다. 그렇지만 이 판결로 피해자들이 받은 피해 배상은 영 원. 일본 정부는 일한 청구권 협정을 빌미로 배상 책임을 가볍게 무시했습니다. 지금 이 순간 추가 소송은 시작조차 하지 못했습니다.
소장을 상대방에게 보내는 것이 소송의 가장 첫 번째 절차입니다. 지금 현재 피고들, 전범기업들은 외국에 주소를 두고 있기 때문에 헤이그 국제송달조약에 의해서 우리나라 최고재판소가 우리나라 외교부를 통해서, 그리고 우리나라 외교부는 일본 외무성을 통해서, 그리고 일본 최고재판소를 통해서 각급 법원에서 송달을 해야 되는 것인데 대부분의 서류가 일본 외무성에서 묶여 있거나 반송되고 있는 상황입니다. 소송에 협조해 줄 수 없다는 것이죠. 강제동원 문제를 일본 정부가 해결하고 싶지 않다는 것이고 대한민국 판결을 거부하겠다는 것이죠.
국가가 아닌 개인의 손해배상 청구권은 일본에서도 인정한 사실입니다.
민법의 기본 원칙은 나의 권리는 내가 스스로 포기할 수만 있고 다른 사람 하기 위해서는 내가 위임을 해줘야 됩니다. 이 원칙은 국가에도 마찬가지로 관철이 됩니다. 국가가 국민의 권리를 함부로 포기할 수 없는 것이죠. 이 사건과 같은 경우도 마찬가지입니다. 강제동원 피해자 개개인의 권리를 국가가 위임받지 않고 포기한다는 것은 법률의 일반 원칙에 반하는 것입니다.
피해자들이 진정으로 원하는 것은 단지 돈이 아니라 올바른 역사인식과 진정한 사과입니다.
양금덕 할머니만 보아도 일본에서 십 년 재판투쟁을 했습니다. 그리고 대한민국에서 또 십 년 가까운 재판투쟁을 했죠. 그리고 할머니는 구십이 넘으셨고 아무런 문제 해결의 실마리가 보이지 않고 있고요. 당신이 생존해 계실 때 이 문제가 해결돼야 되는데 그런 희망들이 작아지는 느낌이 매우 가슴이 아픕니다. 그렇지만 우리가 추가 소송을 하고 또 하고 하는 것은 그런 날들을 앞당기기 위한 또 우리의 할 수 있는 어, 무기 싸움 뭐 이런 거겠죠.
피고 없는 소송, 지속되는 긴 싸움. 지금도 시간은 흐르고 있습니다.
꼭 이루어졌으면 좋겠습니다.